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태민의 핵심 종목 분석 첫 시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쉽게, 제가 카페 리포트 쓰시면 좀 쉽게 기업 내용을 알려주세요. 짧게 이렇게 핵심만 기업 내용을 알려드리는 그런 코너가 되겠습니다. 오늘 첫 시간은 셀트리온인데, 셀트리온을 선택한 이유는 오늘 셀트리온이 램시마 SC에 대해서 유럽 판매 허가가 났다. 이게 뭔 말이냐? 내용을 보면 램시마 SC도 나오고 IV도 나오고 이게 무슨 내용이냐 하는 건데, 바이오 베터란 이야기도 복잡합니다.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카페 다들 아시죠? 자, 먼저 제 카페 한번 하태민의 남다른 주식 투자의 길, 기업 내용만 리포트, 제가 매일매일 시황 예상하고 장중에 속보 보내드리고 제가 일일이 기업 리포트 다 씁니다. 그래서 업종 테마 분석까지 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자, 셀트리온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셀트리온을 찾아보면 여러분들이 셀트리온을 의외로 잘 모르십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면요. 자, 셀트리온은요, 우선 액면가가 1,000원짜리입니다. 자본금이 1,200원, 액면가 1,000원, 상당히 엉덩이가 무겁죠. 자, 그래서 3분기에 매출이 25% 늘었는데, 자, 셀트리온은 핵심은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반적으로 게보린 같은 거는 화학합성 약품입니다. 화학합성약. 이게 1세대죠, 대부분은. 근데 이게 부작용도 있고 비슷한 거 다 피해를 부작용이 심하니까 이제는 바이오 의약품이 나온 거죠. 합성의약품의 어떤 상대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단백질 치료제, 유전자 치료제, RNA 치료제, 신혼 프로젝트가 나오면서 항원에 맞게 항체가 생기는 그런 역할이다. 항원 타겟으로 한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카피라고 하죠. 요즘 카피란 말 잘 안 쓰죠. generic이란 표현을 씁니다. 자, 바이오는 뭡니까? similar란 표현을 씁니다. 그런 같은 개념이다. 뭐 카피나 같은 개념이라 보면 돼요. Similar. 자, 우리 셀트리온은 레미케이드, 밑에 한번 볼까요? 자, 레미케이드의 바이오시밀러를 세계 최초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레미케이드의 바이오시밀러를 세계 최초로 만들었다 하는 점에서는 굉장히 인정을 해줄 만하죠. 그 부분에서 잠색이 해놨는데, 자, 이건 전체를 보면서 설명. 자, 레미케이드가 오리지널입니다. 오리지널 램시마는 레미케이드, 트룩시마는 리툭산이란 겁니다. 오리지널은. 자, 허주마는 허셉틴이죠. 허셉틴은 유방암으로 많이 들어봤죠. 이 오리지널들을 다 좀 조금 심하게 얘기하면 카피한 거다, similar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유럽 시장은 꽉 쥐고, 이 유럽 시장은 이미 점유율이 크죠. 자, 유럽 시장은 점유율이 큰 게, 자, 유럽에 먼저 시판이 됐는데, 자, 유럽 시장 점유율이 이렇게 높습니다. 오리지널이 지금 램시마 같은 오리지널보다 더 많이 했죠. 트룩시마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허셉틴은 아직 유럽 시장에 좀 더, 유럽 시장은 왜냐하면 가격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입찰을 주로 하기 때문에. 근데 미국은 아직은 힘듭니다. 미국은 램시마를 미국에서 인플렉트라는 이름으로 했는데, 미국은 시장이 복잡하고 리베이트도 그 다음에 그 지적 소유권에 대한 그 보호가 강해서 미국은 아직 재미를 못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그래 어쨌거나 이런 건데, 지금 램시마 SC가 무슨 얘기냐, 자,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지금의 매출은 유럽을 주로 많이 나가고 있는데, 램시마 특히 3분기에 많이 나갔죠. 이건 미국 영향도 있습니다. 트룩시마가 주도 나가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램시마는 레미케이드는 뭐냐면 자가면역질환, 내 몸의 면역세포가 내 세포를 공격하는, 아군을 적군으로 하는 대표적인 게 류마티스죠. 관절염. 그 다음에 여러분 아토피도 이런 거고, 건선, 건선이라든지 아니면 내장의 소화기의 염증이 자주 생기는 거, 이런 것들 다 아토피, 자가 면역 질환인데, 자, 대표적인 게 엔브렐하고 휴미라입니다. 레미케이드 세 개가 경쟁을 하고 있는데, 자, 이게 이번에 게 어떤 의미냐 하면요, 휴미라나 엔브렐은 SC형이 있습니다. SC형은 우리 피하 주사, 우리가 일반적으로 주사입니다. SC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근데 레미케이드는 뭐냐면 정맥 주사입니다. IV형이라고 해서 링거를 병원에 가서 누워 있습니다. 링거에 한 두세 시간. 그 정맥 주사를 바로 하니까 좀 위중하면 IV형을 쓰고, 개선되면 피하 주사로 하는 거죠. 근데 이게 훨씬 피하 주사가 훨씬 환자들이 편하지 않겠습니까? 병원 가서 몇 시간 누워있는 거 피곤하잖아요. 그런데 레미케이드는 존슨앤존슨이 만든 건데 레미케이드 SC형을 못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셀트리온이 이걸 만든 겁니다. 그래서 오리지널도 못 만든 거를 카피하는 셀트리온이 만들었으니까 이건 상당히 의미가 있죠. 충분히 경쟁력이 있겠다. 또 이것들이 엔브렐도 있고 휴미라도 있고 레미케이드도 왜 이렇습니까? 이것들도 약을 쓰다 보면요, 그 면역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좀 돌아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엔브렐 하다가 안 되면 레미케이드도 쓰고 이러는데 SC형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 부분 상당히 의미가 있다.
그런데 다만 차이는 뭐냐? 이게 류마티스 관절염만 이번에 적응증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적응증이 아까 말씀드린 아토피도 있고 아니면 강직성 척추염도 있고 저기 소화기계 염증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선 이것만 하니까 적응증이 너무 작지 않느냐. 그래서 SC형이 이건 획기적이나 아직 당장 매출은 조금 우리 예상한 것만큼 많지는 않겠다. 근데 셀트리온 입장에서는 내년 상반기까지 적극성을 계속 늘리겠다. 이런 겁니다. 그게 이번에 말한 램시마 SC입니다. 상당히 의미가 있긴 있죠. 오리지널도 못한 걸 카피하는 회사가 했으니까. 그래서 이걸 biobetter라고 합니다. 또 하나가 보셔야 되게 트룩시마입니다. 어떤 걸 봐야 되나? 미국에 11월 1일부터 출시를 11월 11일부터 출시를 했다. 트룩시마가 의미가 있는 리툭산이라고, 이거는 비호지킨성 림프종, 악성 림프종에서는 주로 혈액암 이런 데 쓰는 거거든요. 리툭산이. 자, 아까는 유럽은 점유를 했는데 미국의 점유를 이제 처음 들어가는 건데 퍼스트라는 겁니다. 처음으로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카피약은요, 먼저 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2등, 3등은 힘듭니다. 제일 먼저 들어갔다 하는 겁니다. 산도스가 렉사톤, 이거 릭사톤을 미국 론칭을 포기를 해버렸거든요. 근데 테바사가 전담을 하는데 이게 이스라엘의 글로벌, 이스라엘계 글로벌 제약사입니다. 테바가. 근데 암에 상당히 강한 쪽이라서 파트너를 잘 잡은 것 같아요. 자, 이러면서 놓치지 말아야 돼. 미국 최대 보험사 유나이티드 헬스케어가 이제는 바이오시밀러를 등재를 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동안에 바이오시밀러가 등재가 안 되는 바람에 미국 시장 진출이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10월부터는 램시마가 미국 전역에 본격적으로 처방이 가능해졌다. 자, 그래서 램시마가 3분기에 매출이 이렇게 크게 늘었다. 이렇게 봐야 되고, 이번에 트룩시마도 11월 10일부터 4분기부터, 그러니까 내년부터는 2022년부터는 트룩시마도 상당히 성과를 낼 수 있겠다. 이렇게입니다. 그럼 2020에는 트룩시마가 있죠. 그 다음 램시마 SC가 있죠. 긍정적이다. 허주마는 좀 다릅니다. 허주마는 좀 힘듭니다. 왜냐하면 허주마는 미국 시장 지금 갈 게 삼성바이오에 온트라잔트 있죠. 칸진티 있죠. 트라지메라 있죠. 오기브리 있죠. 5개 품목이 시판하려고 하고 있고, 칸진티는 전격적으로 이미 발매를 시작해버렸습니다. 그래서 허주마는 미국에 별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램시마 SC를 제가 지난번에 정리를 했는데 정맥주사형을 피하주사로 이렇게 간단히 하는 거. 그래서 존슨앤존슨도 실패한 걸 했다. 바이오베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내년은 램시마 SC하고 트룩시마가 드디어 성장 동료로 작용한다. 그럼 주가는 어떻게 봅니까? 자, 주가를 보면 자, 지금 주식이 뭐 내년은 이건 저는 예상 실적을 어떻게 내냐면 최근 리포트 한 두세 개 해서 평균을 내버립니다. 이걸 컨센서스라고 하죠. 근데 내년에는 엄청 좋게 다들 보는데, 자, 원래 주당순이익 2,200원입니다. 지금 주가가, 자, 내년에 4,000원 잡으시죠. 그럼 주가를 한번 볼까요? 주가가 지금 얼마입니까? 셀트리온이 오늘 주가가 18만원이에요. 그러면 90배죠. PER 90배. 와, 엄청 준 겁니다. 거기다 제가 뭐라 그랬죠? 셀트리온이 액면가가 1,000원짜리라 그랬죠. 자본금 1,300에 액면가 1,000원짜리 엉덩이도 무거운데. 거기다가 만약에 액면가 5,000원 잡아보십시오. 6,500억짜리 아닙니까? 시가 자본금이. 그런데 PER 90배? 그냥 좋아질 거 이빠이 다 준 거죠. 경상도 말로. 다 준 겁니다. 내년에 PER, 내년에 4,000원 잡으시죠. 한 40배 이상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보면 PER 성장주 보니까 우리 시장에 제일 많이 주는 게 요즘 40배인 것 같아요. 내년에 좋아질 것도 충분히 반영해서, 그래서 이 주가가 지금은 어리면 여기서 올라갈지 내려갈지 저는 뭐 크게 올라갈 자리는 없다고 봅니다. 결국 셀트리온이 지금 굉장히 사실은 고평가되어 있는 건데, 지금의 램시마 SC는 결국 저는 보면 셀트리온이 이 앞전에 좀 주가가 많이 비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걸 지금 채워가는 거다. 그러니까 기업 내용에 비해서 너무 많이 과대평가됐는데 그걸 이제 좀 채워간다. 램시마 SC, 트룩시마 미국 진출 이런 걸로 좀 채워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셀트리온 입장에서 두 번째는 시장 바이오 제약 전체, 아, 우리나라도 세계 최초로 뭔가를 할 수 있다. 그런 심리적 호재로 작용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 역할을 하겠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흐름을 보면, 자, 수가 두 가지 흐름입니다. 한쪽은 기관 외국인 동향을 보면, 자, 외국인은 쭉 팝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이제 재료가 나올 대로 다 나. 셀트리온이 지금 램시마 SC형까지 나오면 더 이상 당분간 나올 재료가 없습니다. 앞으로는 뭐 잘 팔린다, 트룩시마가 미국에 잘 팔린다, 뭐 램시마 SC가 잘 팔린다, 그런 뉴스밖에 바랄 건 없고, 국내 기관은 좀 사는데 요거는 램시마 SC를 긍정적으로 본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의 그 내용으로 볼 때 셀트리온은 여기에서 막 크게 상승할 만한 요인은 없다고 봅니다. 저는 이미 충분히 반영돼서, 그렇다고 크게 하락할 요인도 없는 것 같아요. 뭐냐면 이제 그동안 좀 비었던 걸 자꾸 채워가고 있는 부분이라서, 그래 제가 볼 때는 뭐 지금 18만 원입니다만은 뭐 잘하면 한 20만 원에서 한 15만 원 사이를 계속 박스권을 좀 앞으로 움직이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입니다. 셀트리온이 어떤 회사인지 아셨죠? 앞으로 제가 기업들을 이렇게 여러분 짧은 시간에 아실 수 있도록 계속 정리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시간 하태민의 핵심 종목 분석 셀트리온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